지역대학들이 취업난 파고를 넘기 위해 해외로 눈을 돌리고 있습니다. 일부는 입학과 함께 일찌감치 해외 취업 희망자를 모집해 성공률을 높이기 위한 맞춤식 프로그램까지 운영하고 있습니다. 김건교 기잡니다.
지역의 한 대학 중남미 취업 준비반, 어학과 희망 직종에 대한 직무 분석 등 예비 교육 과정을 거친 학생들이 진출 국가의 문화 이해도를 넓히기 위한 그룹 토의를 진지하게 이어갑니다.
멕시코에 있는 제약회사에 관심이 있고요. 그래서 마케팅이라든가 아니면 원산지 그리고 스페인어에 집중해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이 대학은 청년 취업난을 덜기 위해 고용노동부 지원 사업으로 미국과 일본, 중남미를 대상으로 3개의 해외 취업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국비를 포함해 한 해 6억 5천만 원을 투자해서 예비 교육과 현지 연수 등 단계별 맞춤 교육을 진행하고 있는데 지난해 40명이 취업에 성공했고 올해는 목표를 60명으로 늘려 잡았습니다. 특히 취업 후에도 주기적으로 현지 방문과 상담을 통해 사후 관리까지 해주면서 현지 기업들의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주기적인 해외 방문하고 그다음에 실시간 상담을 통해서 사후 관리를 또 철저히 해주고 있기 때문에 현지 기업으로서도 굉장히 반응이 좋고 금년도에도 많은 학생들을 보내달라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조리와 호텔 경영 분야 특성화로 잘 알려진 지역의 또 다른 대학은 프랑스와 스페인의 관련 분야 유명 대학과 공동 학위제 운영을 통해 현지 인턴십과 함께 해외 취업을 돕습니다. 1학년 때부터 일찌감치 희망자를 가려 지원하는 IT나 관광 등 다른 분야에서도 일본과 미국, 유럽의 우량 기업에 한 해 10여 명씩 진출하는 등 점차 성공 사례를 늘려가고 있습니다.
1학년 때부터 특성화과 중심으로 영어 교육 및 외국어 교육을 강화하고 해외 취업 의지가 강한 학생들을 선발해서 밀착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지역 대학들이 무한 경쟁 시대의 청년 취업난을 뚫기 위해 해외 시장으로 눈을 돌리고 있습니다. TJB 김건규입니다.